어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와이포항 대단한게 얘 성격도 내성적이네 얘 2학년 때 그러면 마물 아니야 안 가지고 있는게 없네 잠깐만요 여러분 마에다 켄타 나왔네 이거 마에다 가야지 어차피 지금 마물 안 나오는데 1학년이라 아 잠깐만 근데 마마 마, 마에다가 지금 스카우트 평가가 별한개야 그럼 얘 풀어 못 가는거야 설마? 아니겠지? 어 마에다 가야지 이거는 첫해부터 풀어보내는건 이거는 진짜 대단한 영광인데? 아 근데 마에다 컨디션 왜 이래 근데 여러분 하기가 이렇게 굴렸는데 컨디션 좋길 바라는 건 욕심이긴 합니다 솔직히 13일째. 아 오사카는 경기가 많군요 아다아 아, 이런 치명적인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안돼 아 이게 피처 마아양네요 아웃! 마이지 상대 팀이 잘하네. 가 3년생, 마츠모토 신세 다음을 노려야겠네. 아 근데 마에다 없으면은 바로 지금 선발 하나 해야 되는데 투수가 없는데. 내년에 노려야지 뭐 내년에. 아 이렇게 그냥 완봉을 완봉패를 당했네요. 이야 <laughs> 그 사진이 쓰 일은 없었네요. 아 아니야 잘했어 이정도면 아쉽지만 아, 마에다는 여기서 끝이네요 아 조금 더 써먹고 싶었는데 마에다가 너무 아깝다 아 주자 아 이거는 이거 이거는 무조건 나카타지 아 3학년 다 나갔어 아씨 아, 누구 특능하나 붙어라 누구야 어이 쿠키 특능받아요 예 노비 갈게요 노비 볼 끝이래 볼끝 어? 야 뭐야? 저 이거 재밌어지는데? 아 근데 그러면인데 사실 구석이 올라야 되는데 노비는 그죠? 노비가 구석하고좀 연계가 되지 않나 볼 것이면 뭔가 좀 괴랄하게 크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재밌는 선수가 될것 같아요. 오모시로이한 투수가 될것 같습니다. 예. 아리랑 볼인데 묵직하게 내려오는 아리랑 볼. 어, 낭만적이야 나름 괜찮어. 아 이거 지난번에 이겼던. 저 학교가 바로 직전, 전전에 붙었던 학교 같은데? 막판에 우리가 뒤집은 학교? 아, 근데 여러분 말도 없이 어떻게 했대? 아, 이 투수 누구 나가냐? 아, 쿠키 내보내라고? 126짜리의 스태미너가 F일 텐데? 한번 해볼까요? 입학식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돼 고맙습니다 가자, 쿠키 가자! 쿠키 가자! 관객이 미이 선발 멤버는 수비력 상대 전력은 팀어 아, 수비 좋은 팀이었어. 이 팀한테 지지 않았어 여름에 이 팀한테 진거 같은데. 나도이나마운드 피처 그죠 맞죠 이 팀한테 졌어. 아, 아, 마무리 안 나왔어요. 그렇죠. 세트. 거っりにした守備位置の変更です 그렇지! 센마리 나카타, 이 어, 이래 막았어요. 이회 막았어요. 어! 0이이점인데 나카타 서민이 무실점으로 막았는데? 어 뭐야? 서민이 무실점으로 막았어. 세트, 야 쿠키 뭐야? 나이스.

가자れた 볼. <laughs> 오 포심 130 킬로 나와. 투구는. <laughs> 아니 무 아니 무슨 깡으로 계속 스트레이트만 던지는 거야? 네 번째 볼. 아 슬로커브 아 가비 가비 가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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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지금 이만큼이면 잘한 거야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요. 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아, 너클골. 잡아! 그렇지! 됐어, 됐어! 아, 1 점, 이이이 1, 이이 점이! 이점타이 점이! 이 점이! 이 점이! 이이이어점이 점이! 이이 점이! 이

갈랐어요? 갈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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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카타. 처음이에 요 처음. 오케이. 자 이포항 이포항 진로. 스場面投げた初球を打ったこれは아이가아놓은듯다왜이 모양이야. 아, 됐어. s a 자 쿠키. 밀어쳐, 이렇게 밀어쳐. 9, 아 나카타는 발이 느리고, 야 거포예요 거포. 이 잘하면 거포. 거포고 나이 못하면 공갈포예요. 거포. 나이 이자 하나만 하자. 질루만 해도 돼, 질만 시켜도 돼. 잘 참았어. 5 규명.

<laughs> 아니, 방금 이걸 스트그를 준다고? 야 근데 이렇게 던지면 은 125가 빨리 빠르게 느껴지지. 슬로커고 그렇지! 야, 잘한다. 아, 기대 이상으로 잘하는데? 신세계. 오우대카이7무카이 만나, 오더란1아웃위 2위. 위 2위. 2

야 근데 진짜 기 9회도 지금 8회입임을다 하고 있는데 좀 너무 미안하지 않냐? 지쳤는데 지금. 대구이속이 어, 4km가 줄었어요, 지금. 안타 맞으면 교체. 안타 맞으면 잡아. 대 야 갑자기 빠른 볼로 대9 타이밍 뺏고 규これから球目아 아까워요. 구 타이밍 뺏고 몸어왜 이렇게 노려네? <laughs> <laughs> 어, 나げました。내겠어9 <펜되겠어. 웃음> 와, 미친 <것> 같아. <laughs> 우와. 아, 맞아. 변하고 오, 들어오는 거 같아. 2우2스 와, 아마지 변화고 들어오는 거알 걸? <laughs> 와, 과감하게 직구를. 야, 변화고 들어올 거라고 딱 타이밍 다 그렇게 예상을 했거든. 1 1 8 킬로짜리 스트레이트를 꽂아 버리네요 그냥. 아사아 근데 타자들이 근데 지난번에도 이쪽 투수를 공략을 못했을 걸 우리가. 아뭐 리포, 그, 포항, 포항리, 포항리. 자 포항리 땡겨가지고 넘겨라 그냥. 넘이 다 소규가 갔다. 아. 공 바이지. 2이 9던졌습다 그렇죠. 그렇죠. 포항리포항리 아, 아직 힘이 없어서. 아, 웨이트가 안 돼서. 아, 너무 아깝다. 잘 맞았는데. 아직은 좀 부족해. 파워가. 어쩔 수가 없지. 훈련을 더 해야 되니까. 아, 이거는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한 거야. 아, 이렇게낌면 너무 아쉬운데. 2이 9. 아웃사이드 초규아 드 와, 쿠키 121구 던졌어요. 다이라 야, 이걸 스트라이크를 줍니다. 너클 좋아. 스트라이 <laughs> 아, 근데 쿠키 아버님도이 뿌듯하실 거예요. 교체하기 원치 않을 거야. 아, 근데 지금은 교체해야 돼. 어. 이젠 교체해야 돼. 음, 치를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건 교체해야 돼. 슈아버 신세계 피처를 습니다 약간 자존심상할수 있거든요. <목소리> 여러분, 이래서 다들 꾸키를 선택한 겁니다. 예? 이래서. 다 야구 보시는 분들 눈이 있어요. 예? <목소리> 눈이 있다고 이게 예, 야구 잘 보시는 분들이 모르셨네. 스라이크라이크 약간 빡친 듯. 어, 얘기 들은 듯. 3 뭐. 망이가 너무 형편 없죠, 지금. 投에다 아, 여러분 이유가 있는 거예요. <laughs> 야, 뭐 하냐? 누구야, 너? 백홈. 아, 이거 찍키찍키 평자 다 올렸네, 슈아버가 스보이, 대 9, 임마터 스트레이크, 에자너 마운드에서 배우고 와아 근데 사실 가을은 그렇게 큰 기대 안 했어요. 그래도 여러분 신인 선수들이 우리 투수가 어떻게 좀 성장을 하고 있느냐 이런 거 우리 선발 투수 하나 구한 것만으로도 이거는 초기의 성과를 올린 거야. 내년 何年に新入生トレートはスカウトはストレーストレートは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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ストレーストストレートはストレートはストレートはストレまトはス球ストレストレートはストレートストレートスト 봐주지마.. 봐주는거 같은데? 생전이가? 생전이가 봐주는거 같은데? 아이고 벌써 지쳐! 얼마 던졌다고! 네, 포항이는 이제 2학년때부터 팀을 이끌어야되는데구요 아이 참... 신세가.

아니요, 그냥 아직 체력이 좀툭키는 제가 봤을 때는 집념으로 던진 거고 네. 그리고 원래 릴리프로 들어오는 거랑 선발 들어오는 거랑 다르긴 하지 전력으로 던지니까. 마이초리 어, 진짜 못치게 생겼다 그. 이구 날렸습니다. 구 스트라이크 치는. 뭉이 아 이거 병사를 제발. 리포드 아웃! 게ッツ. 거이지ほしい 모지 그래 타점 냈네요. 모지도 지난번에 한승 끝내기 타점 올렸잖아. 모지도 가능성 있어. 第二球. 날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빡세게 오 집념 좋아 봐봐 모지가 태도가 너무 좋아 애티튜드가 장난 아니라니까요 쟤이 경기는 쿠키의 발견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성과지 이제 봄에 신입생 잘 뽑아가지고 1학년 애들 그리고 2학년에 낚아타 있으니까 걔네 잘 키워가지고 어 또서륙합시다 지금 얘네한테만 지금 위험패거든요 <laughs> 아 그렇지 아버님 뿌듯하지 쿠키 아버님 얼마나 뿌듯하겠어 지금 난리 났지 뭐 지금